한덕수의 대선 출마를 원하는 국짐이 덕수 중심으로 신당 창당 움직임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채널에이 단독 보도에 따르면 한 여권 관계자는 이십여 명 의원들이 탈당해서 한 대행과 신당을 창당하자는 아이디어도 거론됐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친윤 박수영 의원은 이렇게 공개적으로 러브콜을 보내기도 했는데 진짜 웃기지도 않습니다. 이거 누구 머리에서 나왔는지 알 것 같습니다. 바로 드래곤볼 자봉 닮은 꼴 김건희 같습니다. 관련해 이번 주말 시사 유튜브에서 가장 조회수가 높았던 썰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에피소드 한두 개만 말씀드리면 이제 김건희 씨의 그 즉흥성, 어, 갑자기 이제 뭐를 하고 갑자기 어디를 가고 호기심 천국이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월화수목 금은 그렇다 치고 토요일 날 아침 이런 때 갑자기 어디 뭐 고궁을 방문한다, 어디 뭐 뮤지엄을 <laughs> 방문한다 이렇게 막 있는 거예요.
예. 아, 그래요. 예.
그러다 보니 그게 이제 뭐, 어, 한번 이제 갑자기 뭐를 하게 되면 경호관들이라든지 거기에 이제 행정관 및 행정요원들, 어, 남자 직원들도 그렇지만 대체로 이제 아이들을 같이 키우는 젊은 사람들이 많잖아요.
예. 예. 예.
아이들 키우고 이제 어디 맡기고 뭐 이렇게 해서 평일날은 이제 유치원 이런 데 이제 어린이집 이런 데가 되는데 주말은 그게 안 되는 경우도 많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갑자기 이제 소집이 되고 이런 게 반복이 되면서 이 행정관, 행정요원들이 집단적으로 이제 하소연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예. 예. 예.
소위 최측근이라는 사람들에게 최측근으로 알려진 몇몇 실세들이 있잖아요.
예. 네.
그래서 이제 하소연 수준에서 이게 너무 자꾸 도저히 개선이 안 되니까 거의 이제 반발 수준으로 어, 나서서 어, 한 발짝 김건희 씨가 이제 양보를 해서 했던 게 뭐냐?
아. 아. 예.
최소한 그러면 토요일 오전은 안 가겠다.
아, 그래요.
<laughs> 이렇게 돼서 아주 그때 정말 그걸 하소연하는 후배들 배꼽 잡고 한 적이 있습니다.
아, 그 권,
양보한 게 이제 토요일 오전은 갑자기 뭐를 안 하겠다.
거꾸로 보면 어떤 평일날 권력을 마음대로 휘둘렀군요. 그러니까 가고 싶은데 다 가고.
네, 뭐 평, 평일, 뭐 주말, 뭐 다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아마 그, 그, 오 경비단 누가 이제 그 얘기한 게 있을 텐데 한번 저기 하면 이제 어디를 갑자기 가겠다 했다가 스탠바이 했다가 또 갑자기 킨, 캔슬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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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 직원들은 계속 스탠바이하고 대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게 아주 죽을 맛인 거죠. 또 하나 뭐 에피소드 그대로 들은 대로 <laughs> 이야기 드리면 언제 이제 이런, 어, 안면이나 이런 거를 이제 시술하고 이랬는지 저는 정확히 시점은 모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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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 정말 나라가 개판입니다. 특히 두창이는 헌법재판소의 파면 선고 일주일 만에 서울 한남동 관저를 떠났습니다. 전직 대통령이 대통령 관저를 무단 점거하고 여권 인사들을 만나며 영향력을 과시하더니 자택으로 돌아가서도 막후 정치를 이어갈 뜻을 거듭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권영세와 권성동에게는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당을 중심으로 대선 준비를 잘해서 꼭 승리하게 바란다고 했고, 윤상현 의원은 파면 당일부터 윤을 여러 차례 만났다고 스스로 밝혔고 이들을 통해 메시지를 전해 자신의 건재함을 과시한 것입니다. 특히 그는 노골적으로 당내 경선에 개입하고 있습니다. 그는 경선 출마를 선언한 김문수와 통화하고 또한 나경원은 별도로 불러 대선 출마를 권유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즉 이들의 윤심팔이 행태도 부적절하지만 관저에 들어앉아 막후 실력자인 양 행세한 윤의 행태야말로 비판받아야 합니다. 나아가 헌법을 위반하고 국민의 신임을 배반해 파면당한 대통령이라는 현실은 망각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윤석열은 변호인단을 통해 낸 입장문은 더 가관입니다. 마치 자신이 성공한 대통령으로 퇴임한 줄 아는 것 같습니다. 결국 이런 행동들은 정권 교체 뒤 두창이를 더 비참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의 최후가 하루빨리 다가오길 간절하게 바라며 어나벨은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